팔월의 기도. 한낮의 더위에도 트럼펫 연주하는 매미들같이 외쳐 부르게 하소서. 가로등 등불에도 테너 색소폰 불어대는 눈매미들같이 지치지 않고 외치게 하소서. 이글거리는 태양을 향해 고개를 돌리는 해바라기같이 여름 동안에도 소망을 향하게 하소서. 짙푸른 나뭇잎색 예비군복색으로 얼룩이 질 즈음 매미들도 연주를 멈추고 해바라기 고개 돌림을 멈추나니 저들의 소망을 이루었기 때문이니라. 큰소리 내어 외치게 하소서. 소망을 접지 말게 하소서. 추수할 알곡을 위하여 땀 흘리며 눈밭에 기쁨으로 나가게 하소서. 황금들판이 눈앞에 펼쳐지거든 나 또한 고개를 숙이게 하소서. 아멘.